너 자신의 관념을 스스로 바꾸려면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할 거야. 그래서 최면요법 같은 걸 좀 쓰면 어떨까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. <laughs>
최면? 그런 걸로 내 관념을 바꾸는 게 가능은 한 거야? 그런 건 또 언제 해본 거래?
잉? 안 해봤는데? 너한테 처음 하는 건데?
뭐라고? 지금 그럼 확실하지도 않은 방법을 나한테 실험하겠다는 거야?
<laughs> 뭐라도 해봐야 하는 거 아니야? 네가 날 도와달라고 하면서 찾아왔잖아.
그건 그렇긴 한데. 그치만 난 잠을 안 자는데? 그냥 대충 누워서 눈 감고 잠자는 척은 해봤어도 너희들처럼 진짜로 자본 적은 없단 말이야.
그건 걱정하지 마. 그래서 내가 도와줄 도구를 가져왔거든.
응? 무슨 약 같은 걸 말하는 거야? 수면제 같은 거 아무리 먹어도 내가 유령이라서 안 먹힐 텐.
우와!
너 가만히 안 둘 거야!
어? 아직 좀 팔팔하네. 이렇게 출력량을 늘리면 되려나? <laughs> 유령들에게 이게 아주 잘 먹힌다더니 진짜 한 방에 보내버리는구만. 엘프 녀석들 생각했던 것보다 대단한걸. 일회용인 건 좀 아쉽지만 유령을 제압할 확실한 수단을 만들어내다니.